굿빌라티비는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지역을 넓혀 파주에 있는 신축 현장도 소개를 시켜드리기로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집으로 호수뷰로 유명했던 열다섯 개 동 백십사 세대 대단위 신축단지인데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이 현장은 야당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면서 넓은 쓰리룸부터 포룸, 복층, 다양한 테라스 타입까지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늘의 현장을 계약을 하셨고 입주를 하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건축이 진행되어질 예정이고요. 이 현장 바로 앞쪽으로 운정 신도시를 걸어서 가실 수 있는 육교도 개통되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파주 야당에서 넓은 집, 거기다가 인프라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집을 꼭 보시고 가야 될 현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은요, 지하 주차 공간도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넓은 실평수의 쓰리룸으로 특가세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저와 같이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 집은요, 영상으로 많이 보셨던 집일 텐데요, 특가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전실 공간부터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 공간 널찍하게 유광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리 집 신발장 공간도 넉넉합니다. 좌우로 네 칸씩 총 여덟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넉넉하게 가족분들 신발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띄움 시공도 좌우로 되어 있으니까 매일 신는 신발도 편안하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은요, 골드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인데 안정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특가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우리 집, 저와 같이 함께 바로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안정적인 구조의 가변형 포룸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쭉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일체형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일 안쪽에는 우리 집 안방인 일 번 방, 전실 쪽으로 이 번 방부터 사 번 방이 구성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우리 집 실내 구조는요, 전체적으로 따뜻한 강마루로 바닥 시공되어 있는데요. 일 번 방부터 만나보실게요. 파주의 특징은 집이 널찍하다는 건데요. 오늘의 집도 사이즈 넉넉하게 작은 방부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가 자리 이천구백사십, 벽체 자리는 이천구백, 각방 시스템 에어컨은 우리 집은 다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이쪽에 널찍한 침대 놔주시고요. 이쪽에는 사이즈가 널찍하기 때문에 파우더장이나 책상 놔주시면 되시고요. 이쪽 공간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붙박이장이나 시스템 행어 설치해주면 자녀분 옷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일 번 방 보셨고요. 바로 이 번 방 보러 가실게요. 우리 집 이 번 방 채광 정말 좋습니다. 남향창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시공 넉넉하게 되어 있거든요. 집에 있는 옷들, 자녀분 옷들 넉넉하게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창가 자리 이천구백, 벽체 자리는 이천칠백오십, 공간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보이시는 대로 이쪽 공간에 널찍하게 침대 놔주시고요. 이쪽 공간이나 이쪽 공간에 파우더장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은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난방비 줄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빠르게 우리 집 메인욕실 공간 보실게요. 우리 집 메인욕실 공간은 이렇게 넉넉하게 욕조도 들어갑니다. 글라스 파티션도 쳐져 있기 때문에 물튀김도 방지가 되어 있고요. 벽체와 바닥은 포인트를 줬습니다. 하부와 바닥 공간은 테라조 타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전면에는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세면대 변기도 기본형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을 보시다 보면 이 집은 얼마일까 이 생각이 드시죠? 경쟁력 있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영상 말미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 우리 집 삼 번 방이자 알파룸 공간이에요. 우리 집 삼 번 방은 들어간 입구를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처리를 해주셨고요. 개방감 있는 거실 창과 외부 환기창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칵테일 룸이나 서재, 작업실, 아이들 놀이방 하시기에 딱 좋은 공간인데요. 창가 자리는 이 미터, 벽지 자리는 삼천백십, 남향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집 알파룸 공간도 개방감이 너무 좋거든요. 편한 대로 사용하세요. 자, 이렇게 침실 공간을 지나오면요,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주방 공간부터 보실게요. 와, 우리 집 주방 공간 널찍널찍하게 시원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만큼 개방감이 좋다는 얘기인데요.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싱크대 공간은 이렇게 T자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의 주방 동선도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식사할 수 있는 식탁 자리도 넉넉하게 육 인용 식탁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공간은 주방 싱크대와 조리대 공간 이용하시면 좋은데요. 가족분들과 대화할 수 있는 대면형 구조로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창도 양쪽으로 두 개나 준비를 해드렸기 때문에 환기 채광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리 집은요, 수납 공간도 널찍널찍합니다. 상하부장 물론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쪽 공간도 수납장 넉넉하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수납 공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에서 모든 게 다 끝나네요. 빌트인 비스코프 냉장고 넣어드렸고요. 광파 오븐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자리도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도 깔맞춤 되어 있어요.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삼구 쿡탑 인덕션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자, 여기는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분양 사무실이다 보니까 반짐이 있는 거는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환기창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일 등급 경동 나비엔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되어 있는 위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대용량으로 오실 수도 있습니다. 여벌의 수전도 벽지에 시공되어 있으니까요. 바닥 물청소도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보셨고요. 그 다음은 우리 집 안방 공간이에요. 우리 집 안방 공간 느낌 어떠신가요? 소나무 그림에 포인트 벽지를 사용했는데 밤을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죠? 우리 집은요, 환기 채광창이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습니다. 창가 자리 삼천삼백구십, 벽체 자리는 삼천오백이나 나와요. 천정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당연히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대형 침대 놓으셔도 공간 넉넉하죠? 이쪽에는 두 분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티테이블 갖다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우리 집 드레스룸 공간과 세컨 욕실 공간이에요. 우리 집은요, 동선 좋게 세컨 욕실 들어가기 전에 파우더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넉넉하게 하부 수납장 들어가 있으니까 어머님들 넉넉하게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동선이 좋아요. 화장하시고 이쪽에서 옷 입으시고 시스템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간 넉넉하게 옷 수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외부 환기창 사이즈 정말 좋죠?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와, 우리 집은요, 세컨 욕실인데도 이렇게 샤워부스로 시공되어 있거든요. 그만큼 사이즈가 잘 나왔다는 얘기죠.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건 넉넉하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면대와 변기도 넉넉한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작지 않으니까 가족분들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 거실 공간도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죠? 거실 폭은 사천이백삼십, wainscoting으로 아트 월 공간 마감을 해놨는데요. 대형 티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천칠백오십. 우리 집은 정남향집이에요. 그만큼 채광 좋다는 얘기겠죠? 천정 띄움 시공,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경기도 파주의 신축빌라를 보신다고 하시면 이 집은 꼭 보셔야 될 집인데요. 열다섯 개 동 백십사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 대단지 신축빌라입니다. 그만큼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요. 운정신도시 상권 인프라와 가장 인접한 현장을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특가세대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특가 금액과 실입주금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도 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